사랑해 사랑해 짝짝 사랑해 사랑해 짝짝 사랑해 짝 사랑해 짝 사랑해 사랑해 짝짝
Check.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한번 하면서 모든 사람한테 사랑한다고 이렇게 한번 하고 다시 한번 시작. 사랑해 사랑해. 아유 좋다. 요거는 이제는 작은 사랑 작은 사랑 사랑해 사랑해 <laughs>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하트 만들어 볼까요? 하트. 자, 사랑해 사랑해 갑니다. 시작. 사랑해 사랑해. 그렇죠. 처음에는 어떻게 조금 굵게 하면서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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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아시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하트 만드시고 시작. 사랑해 사랑해 작은 하트 사랑해 사랑해. 자, 이제는 오 그렇지. 어머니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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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도 좋지. 이제 두 번씩 할 거예요. 사랑해 사랑해 짝짝 사랑해 사랑해 짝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준비 헐 시작. 사랑해 사랑해 짝짝 사랑해 사랑해 짝짝. 오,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한 번씩 사랑해 짝 사랑해 짝 이렇게. 자, 시작. 사랑해 짝 사랑해 짝. 잘하셨습니다. 0번 사랑해 사랑해 짝 짝 이렇게. 준비 시작. 사랑해 사랑해 짝 짝. 드려요 드려. 내가 드려요. 아유. 자, 이제 두 번 한번 연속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 제가 마이크 대면 어머니들 한번 들어볼게요. 사랑의 소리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어머니 사랑해 한번 해볼까요? 사랑해. 어이구야, 에너지가 넘친다. 아버님 사랑해. 사랑해. 아이고 좋다. 어머니 사랑해. 아, 알았어. 아버님 힘 한번 내볼까요? 사랑해. 사랑해. 아유, 다 나잖아요. 어머니 사랑해. <laughs> 자, 어머니 사랑해.
사랑해.
아이고 좋아 좋아. 어머니 사랑해.
사랑해.
이야, 에너지가 넘친다. 어머니 사랑해.
사랑해.
아유, 야, 오늘 에너지가 넘치네. 어머니 사랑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사랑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해. 아우, 어머니 마지막 사랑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한번 해볼까? 사랑해.
사랑해.
아유, 오늘 완벽하다, 완벽해. 자, 그러면 두 번 한번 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다들 사랑의 소리가 입에 뱄으니까. 준비. 자, 시작. 사랑해, 사랑해, 짝짝. 사랑해, 사랑해, 짝짝. 사랑해, 짝. 사랑해, 짝. 사랑해, 사랑해, 짝짝.